기태 맛있어.
기태야, 우리 어디 가는 것 같아?
마마야.
모르겠어. 아빠는 어딨어? 아빠 언제 오셔? 엄마는 언제 오셔? 여기 있어. 기태야, 유아 손 수술했으니까 호 해줘. 할 수 있겠어?
응.
지금 우리 유아랑 할머니랑 고모 만나러 갈까? 좋아, 안 좋아? 응?
이제 고모 안 보고 싶어.
<laughs> 고모가 안 보고 싶었어. 어제도 봤는데 오늘 또 봐?
아니야, 고모 안 봐. 엄마.
그럼 기태 뭐 하고 싶어?
음.
기태가 얘기해봐.
엄마, 엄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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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기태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고모네 집 가고 싶어.
고모네 집 가고 싶어? 고모는 안 보고 싶은데?
희한하네.
기태야, 오늘 하윤이 만났어?
음, 아니, 못 만났어.
왜 하윤이 안 왔어?
응.
하윤이 아팠나?
몰라, 단톡방만 물어볼게.
만났어, 하루,
근데,
안 와줘? 안 왔어?
하루,
근데 우리 어디 가는 것 같아?
모르겠어.
저, 저 앞에 큰 건물 뭔 줄 알아?
기태야,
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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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